양 사장이 태구 네 보낼 줄 알았어? 직접 안 왔으면 그 새끼들 진작에 세멘 발랐어.
우리 사장님한테 그렇게 전해드릴까요?
이 남자의 이름은 태구입니다. 태구는 양사장 밑에서 일하고 있는 음지에서 유명한 조폭이죠. 지금은 평소 마찰이 없던 조직이 갑자기 부하들을 공격해 태구가 직접 이야기를 나누러 왔죠.
저희 왕태형님. 갑자기 우리한테 이러는 이유가 뭐야 대체?
아, 너희들이 진짜 북성에 될 거라고 그라고 빼앗거리는 거요? 너 콕 집어서 지한테 오라게 했는데 깠다며. 조심해라 이제.
태구의 일처리가 깔끔하기로 유명하자 얼마 전 양사장 조직하곤 비교가 안 되는 규모의 북성파에서 태구에게 스카우트 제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양사장과의 의리를 지키기 위해 가지 않았고 그 결과 북성파가 압력을 가하기 시작했던 거였죠.
누나 타.
칼 맞지 말고 삼촌 칼 맞으면 그거 되게 아프다.
애기인 조카랑 칼 맞지 않기로 약속하는 태구.
그리고 지연이 며칠
감사합니다. 인사해야지 빨리. 어?
지은아 좋지? 지은아 미니미니 맨날 볼 수 있는 거야 그거.
아, 알았어. 그만해. 아, 그만해. 진짜.
지은아 좋지? 지은이 저녁 때 보자. 아.
음지의 일을 하는 모습과 정반대로 조카 앞에선 무장해체되는 태구.
그럼 저희 누나 얼마나 남은 건가요?
한 가지 안타까운 건 병이 악화돼 누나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누나와 아빠가 달라 이식조차 해줄 수 없는 상황이었죠.
어 누나 왜? 어? 여보세요? 누나 여보세요?
그냥 오셨습니다.
아무래도 도회장 그 미친 영감탱이가 너 스카우트 하겠다고 침 질질 흘릴 때는 언제고.
제가 도회장 만나겠습니다. 형님은 제가 어쨌으면 좋겠습니까? 솔직히 형님도 원하시는 거 아닙니까?
더 이상 잃을 게 없던 태구는 직접 북성파의 도회장을 만나러 가고
아, 나도 얘기 듣고 뭔 일인가 싶었다. <laughs> 이 병신 새끼들이 말이야, 이렇게 사고나 치고 말이야. 어떤 새끼 짓인지 내가 꼭 잡아내서 네 앞에 던져주마. 약속해.
뭐 어차피 지나간 일입니다.
그 넌 생각 깊어서 좋다.
잠시 찬물 좀 뒤집어 쓰고 오겠습니다.
야, 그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라. 어? 꼭 그렇게 쪽팔리게 굴 거야?
죄송합니다, 회장님.
복수를 마친 태구는 창문을 통해 빠져나가 생각에 잠긴 채 멍하니 운전대를 잡죠.
욕 봤다. 돈 쓰던 건 잘 버렸지? 제주도로 가. 한 일주일이면 될 거야.
뭐 상관없습니다. 어디든.
욕본 태구는 제주도로 가 일주일간 몸을 숨긴 뒤 그나마 북성파의 세력이 적은 러시아로 가기로 하죠.
제주도 쿠토한텐 얘기 잘 해놨어?
예, 사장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태구가 북성파 회장을 잡아 조직이 혼란스러운 틈을 타 북성파의 이인자인 마이사까지 잡기 위해 조직원들을 보내놨습니다.
네, 그런데 누구세요?
아마 그쪽 마중 나온 사람이겠죠? 따라오세요.
양사장이 준 핸드폰에 걸려온 전화를 받자 젊은 여자가 마중 나오죠. 태구는 짧은 시간 동안 한 번에 많은 일들을 겪어 복잡한 심정을 잠시 잊으려 창문을 내리.
아이씨, 정말.
음. 아, 바람이 세네.
보통 내기가 아닌 여자. 태구가 도착한 곳은 조직 생활을 정리하고 제주도에서 농장과 무기밀수를 하는 쿠토의 집이었죠.
다 드신 거죠?
아니 저기
시작도 안 했는데 뺏어가는 밥그릇. 여자는 노골적으로 태구와 엮이기 싫은 티를 냅니다. 한편 그 시각 딱 봐도 겁에 질린 양사장.
야, 이 씨발 새끼들아!
원래 계획대로라면 태구가 도회장을 처리한 지금 이인자인 마이사까지 죽여 후환이 될 북성파를 없앴어야 했는데 마이사를 놓치고 말았죠. 심지어
아직 살아있답니다.
죽지 않은 도회장.
걱정이 많이 삽니다.
너 이번에 사고 한번 제대로 치셨어? 응? 이봐라 양사장아, 이 개새끼야. 좀만 기다려봐. 기다려. 얼마 안 걸려. 지금 어딨냐 그 씨발 새끼들.
애당초 양사장 내 조직과 사이즈가 달랐던 북성파는 양사장 조직원들을 잡아다
아주 여럿이 스타일 베리는구만. 이빨 꽉 물어. 좀 아프다.
여자는 아침부터 총질을 하더니
저기 저기요! 어이! 어이! 저기 저기 예, 예. 지금 뭐 하세요? 하지 마세요. 예. 아, 진정 진정하고. 아, 잠깐만. 왜? 아, 잠깐만. 아, 아, 안 가게. 아, 하지 말라니까 진짜. 저.
역시 범상치 않은 여자. 양사장은 북성파가 보내준 아이스박스를 들고 누군가를 만나는데
아씨, 점심 먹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씨. 이게 지금 뭐 하시자는 플레이들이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쌍팔년대도 아니고 이 씨발. 아, 마이사님, 납니다. 오랜만이시네. 식사나 한번 합시다. 간만에 좋은 거 좀 먹죠 뭐.
그렇게 해서 모인 세 사람.
아이고, 우리 박 과장님도 참.
너무 과한 접대를 받으면 쓰나 공무원이. 그 잘못하면 뇌물되는 건데.
양 사장이 살려달라고 찾아간 남자는 여러 조폭들과 연루돼 있는 부패한 고위공직자였죠.
아니, 왜 안 드시고?
아이고, 냅둬요. 에? 배가를 때 더럽기만 하지. 잘하고 있어. 아무것도 처먹지 말았나.
도회장님 깨어나셨다고.
아이, 깨어나면 뭐예요. 그 반비용신 됐는데.
양 사장님 식구들도 벌써 몇 명 보내셨던데. 어지간하면 이쯤에서들.
아니, 뭔 산수가 그래요.
솔직히 이번 일은 그쪽이 먼저 시작한 거잖아.
뭐? 그쵸?
듣보 조직한테 기습당한 마이사는 당연히 양사장 조직원 몇 명으로 퉁칠 생각이었고 남자의 중재에
그래요, 마 그럼.
이게 계산이 그러고 간단히 끝날.
계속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데
깡패 새끼들 관리를 뭐 이따위로 하냐고. 적당히 합시다. 응?
우리 대북성의 회장님이 저런 개 양아치 새끼들한테 작업을 당하셨다. 어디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어. 씨.
이 씨발 새끼가 진짜. 그래서 뭐 어디까지 하겠다는 거냐고.
저 과장.
나 지금 얘기 중이잖아! 이러고 같이 마주 앉아서 짜장면 때리고 그러니까 내가 막 친근하고 그러지. 내가 얘기했지. 조만간에 나 인사평가 있다고. 아 근데 이 씨발 새끼들이 오냐 오냐 하니까 그냥 머리 끝까지 기어오르려고 그러네. 야, 마사한길이 넌 새끼야!
아, 사람이 왜 갑자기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
양 사장 저 새끼 찐 붙은 라인이 내 위로도 있는 거 알지? 우리 마이사님, 내 부탁 좀 합시다. 다 같이 잘 살아야 되지 않을까? 어?
그래서 말, 응? 어쩌자고 그래.
이게 박태구입니다. 양 사장님이 사죄의 의미로다가 이 박태구를 순전히 개인적으로다가 일으킨 걸로.
남자는 박태구 스스로 혼자 도회장을 기습한 걸로 하고 그런 태구를 북성파에 넘기는 게 어떻냐 제안하죠.
최종 뒤처리의 책임. 오케이?
알겠습니다.
에, 뭐 마음에는 안 들지만 그렇게 합시다.
이 사실을 모르는 태구는 매일 술기운에 겨우 잠들며 양사장이 연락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데
뭐야?
우연히 약에 취한 채 정신을 잃은 여자를 발견해 쿠토와 함께 급히 병원으로 가죠.
그 얼마 한다고 먹던 걸 쳐주냐?
입 안 됐습니다 아직.
양 사장한테 전화 왔냐?
다음 주 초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조만간 우리도 여길 떠야 되거든. 이제 한 달도 못 넘긴단다.
성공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쿠토는 여자의 수술을 위해 해외로 나갈 생각이었습니다. 위험을 감수하고 태구를 맡아준 것도 수술비를 위해서였죠.
저기요, 저 오늘 어허 참.
가도 돼요. 안 달아.
아, 뭐 다르긴 뭐 하나 다를 것도 없더만.
나한테 뭐 할 말 있어요? 근데 왜 자꾸 그러고 봐. 밥 먹으러 갈래요?
아니, 별로 고프진 않아요.
여자가 술을 권하자 태구는 운전해야 된다며 거절하는데
내가 여기 살면서 음주 단속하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 걱정하지 말고 원샷.
바로 음주 단속에 걸린 태구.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네, 됐습니다.
어때?
전혀 안 나오는데?
다행히 태구가 진짜 딱 한 잔만에 측정이 안 걸리고 걱정했던 위조 신분증도 무사히 넘어가죠. 할 말을 잃은 태구. 그때 누군가한테 전화가 오는데
내가 내일 정도에서 내려갈 거니까 거기 정리 싹 하고 기다려.
근데 형님 그 진성이 새끼도 그렇고 우리 애들 연락이 계속 안 되던데.
북성 애들한테 완전히 밟혔어. 나도 이제 너랑 같이 블라디보스톡 갈라고.
북성을 잡는데 실패해 조직원들이 잠수 타고 본인도 내일 제주도로 가 배를 탈 거란 소식을 들은 태구는 해체돼버린 조직 생각에 복잡한 심정으로 운전을 하는데
대체 무슨 사고를 얼마나 치셨을까?
야 그만해. 그만하라고. 내가 계속 그만해달라고 얘기했잖아. 귓구녕 처막혔니?
사고 쳐놓고 지 혼자 살겠다고 도망친 거네.
아, 너 나한테 계속 왜 이러는 건데? 어? 내가 너한테 뭐 어쨌냐? 근데 너 왜 자꾸 말이 짧다?
네가 먼저 깠잖아. 꼭 할 말 없으면 나이 갖고 지랄하더라. 내가 나긴 너보다 늦게 나서도 죽는 건 너보다 훨씬 빠르거든.
뭘 또 세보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 요, 이 물건은 이게 답니까?
그렇다니까 뭘 자꾸 물어.
그 시각 쿠토는 창고에서 무기거래를 하고 있었는데
민망하고로. 야, 나 씨발 코다이 완전히 막 짱짱하네. 형님 제 꿈은 내한테 러시아더라고 거래 터준답니다.
북성의 지시로 쿠토를 죽이란 명령이 떨어지고 밖에서도 러시아 마피아들이 대기하고 있었죠. 그때 태구가 복귀하는데
다 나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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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 말로 합시다, 말로.
괜찮습니다 형님. 살짝 스치팅입니다. 야 이 씨발 니가 스치 볼래.
삼촌.
야, 야, 야!
삼촌 눈 좀 떠봐.
여자가 들어갔을 땐 이미 늦어버렸죠. 조직원들은 여자까지 마무리하려 하고
아! 야 이 씨발 목에 칼 있잖아 이 개새끼야 나.
네가 박태우가.
남자는 틈을 노려 빠져나오는데
야 이 새끼가.
됐어, 그만해.
유일한 가족이었던 삼촌을 잃은 여자가 총을 쏴버리죠.
정신 차려, 얼른 가야 된다고. 정신 차려, 얼른 가야 된다고.
그럼 삼촌은
형님 죽었잖아.
북성파가 언제 들이닥칠지 몰라 얼른 자리를 떠야 하는데 여자가 쿠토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정신을 놔버립니다. 태구는 할 수 없이 몸부림치는 여자를 들쳐매고 차로 가는데
어떻게 여기서 좌회전해?
어.
재현이 오랜만이네. 아니 어떻게 잘 지냈어?
아니 근데 그 형님은 갑자기 집수리는 왜?
노인네 변덕쟁이잖아요.
시간이 좀 지나고 진정된 여자는 아는 지인의 펜션에서 몸을 숨기기로 하죠.
난 이제 진짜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러시아 마피아들이 우리 가족들 다 죽였고 삼촌이 참 미웠는데 삼촌 자기만 죽었으면 되는 일이었잖아. 그랬더니 진짜 죽어버렸네.
삼촌이었던 쿠토의 조직생활 때문에 어릴 적 아무 관련도 없는 여자의 가족들이 러시아 마피아들한테 모두 죽었습니다.
아픈 후 여기가
그 후로 쿠토가 여자를 돌보며 함께 살았지만 여자는 가족이 죽은 원인인 쿠토를 원망했었죠.
매일같이 저주했거든.
또 이런 과거 때문에 조직과 관련된 태구에게 쌀쌀맞게 대했던 거였죠.
아픈 후 여기가 왜 자꾸 나만 두고. 같이 잘래? 자자. 나랑 자고 싶지 않아? 이리 와. 자자. 어차피 곧 죽을 텐데 뭐. 아껴서 뭐해.
난 안 괜찮아가지고. 아니 나도 그 취향이라는 게 나도 있어가지고. 무슨 자신감이야?
문단속까지 확실하게 해주고 가는 태구.
아우, 치사한 새끼. 간도라.
태구 또한 조직 때문에 가족을 잃었기에 여자의 슬픔이 남일 같지 않죠.
네, 그때 맞춰 나가겠습니다. 예, 형님. 예.
다음날 아침 둘은 가볍게 바람을 쐬고 태구는 양사장을 만나러 공항에 가려 합니다.
먼저 내려간 애들 스탠바이 시켰냐?
나 공항 잠깐 다녀올게.
가지마. 다른 사람들 아무하고도 연락이 안 된다며. 그리고 나 혼자 있는 거 싫어.
아이고, 오늘 날씨 너무 좋다. 빨래 엄청 잘 마르겠네.
금방 다녀올게.
여자는 다른 조직원들과는 아무도 연락이 안 되는데 양사장하고만 연락이 닿는 게 이상하지 않냐며 가지 말라 하죠. 하지만 태구는 금방 갔다 온다며 출발하고
야, 이 새끼야, 너 어떻게 된 거야? 왜 계속 연락을 안 받아?
양 사장 그 새끼 그 저희를 배신했습니다. 양 사장 그 새끼가 형님뿐만 아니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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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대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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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태구는 뒤늦게 함정이었단 걸 알고 겨우 빠져나가지만 북성파 조직원들이 끈질기게 따라붙는데 결국 북성파 조직원들한테 둘러싸이는 태구. 몇십 명에 둘러싸이고도 어떻게든 빠져나오고
어떡할 거야 이제? 어떡할 거냐고 이 씨발놈아. 야, 뭐 하나만 꺼내. 그거 말고 이 개새끼.
뭐 좀 달라니까 총을 줘버리는 부하.
그러니까 어떻게 잡아 이 개새끼야.
그 잡아놓은 애들 중에 태구 똘마니가 있어. 그, 그 새끼 이용하면 돼.
아, 이 새끼 이거. 아, 이거 같이 있는 것도 아주 족같네 기분이. 야, 야, 글로 떨어져. 글로 붙어. 아, 이거 진짜 양아치 새끼네. 응? 야, 문 열어놔 이 씨발.
마이사도 치를 떨게 하는 양사장의 비열함. 그 시각 태구는 펜션에 가는데 여자가 없죠.
아, 왜 다짜고짜 욕은 하고 지랄이야.
야, 잘 들어. 형님 거기 없어 이 바보야. 그놈들이 벌써 치워지 그러고 독했어?
테니까 끊어.
삼촌의 시신을 묻어주러 집에 간 여자. 태구의 말대로 현장은 이미 깨끗하게 치워져 있었습니다. 태구가 사라진 지금 쿠토의 집에 언제 북성파가 들이닥칠지 몰라 서둘러 여자를 데리러 가는데
아, 이제 봤네. 야, 태구야, 너 어디냐 지금?
날 넘긴 거요. 우리 애들도 다 팔아먹었고. 대답해 이 개새끼야.
이거 다 너 때문에 시작된 거잖아.
아, 박태구, 나 북성이 마이사다. 우리 계산할 거 있잖아. 응?
태구의 예상대로 북성이 쿠토의 집을 덮쳐 여자를 인질로 잡고 뿐만 아니라 오지 않으면 태구의 부하까지 죽이겠다 합니다.
와도 죽고 안 와도 죽고.
내가 갈게.
아, 그렇지. 역시 박태구. 걱정하지 마. 어? 약속할게. 난 누구처럼 양아치 짓은 안 해. 너 죽기 전에 보너스 하나 줄게. 너도 엄청 좋아할걸?
많이 컸네. 아저씨 기억나?
웃기고 자빠졌네.
언제 봤다고 어른한테 반말이야? 버르장머리 없이.
말은 네가 먼저 깠거든.
아, 얘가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후토 형님이 아주 조카 교육을 족같이 시켰네 이거.
가면 죽는다는 걸 알면서도 태구는 여자와 부하를 살려준단 말 하나만 믿고 제 발로 쿠토의 집으로 가죠.
약속대로 진성이부터 놓아줘.
아니 그러고 보니 저 새끼도 말이 짧네. 응? 야 씨발, 그래도 내가 한참 선배인데 이씨. 야, 빨리 병원에 전화 하나 때려.
알겠습니다.
마이사는 약속대로 병원에 잡혀있는 태구의 부하를 놔주라 하는데,
응? 아, 그게 뭔 개소리야 지금. 아, 양사장 너야?
아니, 어차피 엎드릴 새끼 아니야.
야, 이 씨발! 씨발!
아, 마이사님! 마이사님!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씨발 새끼.
그 새끼 살려놓으면 나중에 무슨 후환이 있을지 몰라.
아, 이런 개새끼.
야, 이 개새끼야, 오다 걸레를 쳐물었냐, 이 씨발놈.
충성심이 높단 이유로 태구의 부하를 죽여버린 양사장, 그리곤 적반하장으로 도회장님을 죽이려 했다며 태구를 때리기 시작하죠.
야, 그래, 그만해라.
야, 야, 나와, 나와.
양사장의 더러운 짓거리에 보다 못한 마이사가 양사장을 치고,
아유, 씨발 새끼. 진짜 이 새끼 이거. 저게 사람의 새끼가 아니야. 어? 야, 태구야. 태구야. 그게 딴 게 아니고 말이다. 네 누나 차 사고 말이야. 우리가 안 그랬어? 진짜. 너 하나 제끼려고 마음만 먹었으면 그딴 지저분한 방법을 썼겠냐? 야, 양세자.
제가 나한테 왜.
아, 뻔하지 뭐. 어? 네가 나가면 네 밑에 있는 애새끼들 싹 빠져나가고. 진짜 이 새끼 이거.
회장의 지시로 마이사가 알아본 결과 태구 누나의 차 사고는 진짜 북성의 짓이 아니었죠.
아, 아주 물건이네. 어?
사실은 스카웃 제의가 온 태구가 나갈까봐 북성의 적대심을 심어주기 위해 양사장이 꾸민 짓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하래. 너 뭐야? 선물 하나. 정답이지. 야, 너 그만했으면 할 만큼 했다. 에? 저 양아치 새끼가 죽으면 우리가 좀 곤란해져. 이제 그만 계산 끝내자.
아, 가자. 어서 정리들 해.
여자애는 어떡할까요?
아, 마이사, 내가 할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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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하나 줘봐. 가자.
그거 내비둬. 어? 약속했잖아.
이 얼마 못 사니까 이거.
글쎄 그만 하라고 이 개새끼야!
마이사는 태구의 약속대로 여자를 살려주고 창고를 태운 뒤 자리를 떠나죠. 그렇게 어릴 적 가족을 잃었을 때처럼 다시 혼자 남겨지게 된 여자.
어디에 집 가르쳐 주셨어요? 족발 치워 새끼야.
야, 이 개새끼들아, 그 안에 있는다고 안 맞냐? 응? 그래, 그러고 보니까 계산할 게 있었네. 이봐라 양사장아, 이 개새끼야.
차승원 배우가 연기한 마이사 캐릭터가 조폭이긴 한데 나름 자신만의 선이 있고 또 양복 딱 입고 올백머리한 그 포스가 오, 감탄하면서 봤습니다.
기다려. 얼마 안 걸려. 깨끗한 줄 알고 말이야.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깡패새끼들 관리를 못 다 잘해요.
안녕. 아, 그리고 양사장 인성 진짜 레전드.
그러니까 호텔을 잡아 이 개새끼야.
그 잡아놓은 애들 중에 태구 똘마니가 있어. 그, 그 새끼 이용하면 돼.
벌레야 벌레, 씨발 레알 벌레. 씨.